안녕하십니까. 인천시정 소식을 발빠르게 전해드리는 정각로그인 윤형빈입니다. 오늘도 유용한 소식을 재미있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출발해볼까요? 자, 첫 번째 소식입니다. <clears throat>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 아, 예. 죄송합니다. 요즘 뭐 이런 류의 댄스 챌린지가 상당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요. 인천시에도 생명사랑 로고송 댄스 챌린지가 추진이 됩니다. 어떤 챌린지가 펼쳐질지 기대가 되는데요. 자, 오늘은 최민식 기자 자리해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야, 이게 저 풍수사 조상덕입니다. 음, 밤에 보셨죠? 예. 근데 뭐 아까 탕후루 챌린지 하셨는데 예, 저도 탕후루 챌린지 합니다.
오, 아세요 그거를? 응?
윤형빈 선배, 그 마라탕 좀 사주시오.
어, 느낌이 너무 다른데 이거 좀. 어. 그, 그, 그래 저 가자. 응?
선배, 근데 혹시 탕후루도 같이?
어?
막 그럼 제가 막 그 선배 마음에 막 탕, 탕, 후두, 후두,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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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루루루. 아, 나 출연료 좀 높여주십시오. 네. 목, 가, 목, 병원비가 더 들어요, 지금.
아, 예, 최민식 선생님 진정하시고요.
네.
아무튼 그 인천시에서도 생명사랑 로고송 댄스 챌린지가 시작된다고요.
<laughs> 이 매년 구월 십일이 자살 예방의 날인 거야. 행복한 이 인천의 생명 존중 문화를 조성을 위해서 구월 오일 자살 예방 날 기념 행사를 준비하고 있지. 이 로고송 공모전도 하고 로고송으로 이게 댄스 챌린지를 연다는 건데, 야, 이건 정말 듣도 보도 못한 챌린지야.
야, 자살 예방, 생명 존중을 위해서 아주 좋은 캠페인이 될 수 있겠는데 재미도 있고 홍보도 많이 되겠습니다.
<laughs> 그렇지. 구월 이일부터 삼십일까지 생명사랑 로고송 댄스 챌린지 영상을 보고 댄스 따라하면서 촬영하고 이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참가 신청도 하는 거지. 야, 이, 이 누구나 참여를 할 수 있다는 건데, 이 사람이, 여긴 사람이 누워있을 자리가 이 일어나서 댄스 챌린지 하라고.
어, 예, 예, 예.
옛날에 그러면 어 파묘 이 뭐야?
파묘, 파묘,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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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흙이 후루루루 소. 이게 노래도 굉장히 신나더라고요. 인천시 생명사랑 로고송 댄스 챌린지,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하러 갑시다. 하러 갑시다. 어. 파, 파.
다음 소식입니다. 올해로 인천 상륙작전이 칠십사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인천시에서는 인천 상륙작전의 역사적 가치를 알리고 평화도시 인천을 알리기 위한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김상중 기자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상중입니다. 아이, 조심하십시오. 그런데 말입니다. 천구백오십 년 구월 십오일 인천 상륙작전이 실시됐다는 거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인천시는 팔월 십구일부터 국제평화도시 인천을 주제로 총 삼십 개의 다채로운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아유, 숨 넘어갑니다. 아니, 서른 개 행사면은 인천시가 정말 준비를 많이 한 것 같은데요. 뭐 구월 육일부터 십이일까지는 또 인천 상륙작전 기념주간으로 지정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인천 상륙작전 기념주간에도 대규모 주간 행사가 이어집니다. 기념식과 시가행진, 포럼, 강연 등 너무나 많은 행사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어, 손을 자꾸 따라가게 되네. 네, 아무튼 좀 많은 시민 여러분들이 직접 참여하고 싶어 하실 것 같은데요. 여러 행사 중에도 혹시 뭐 추천해 주실 만한 내용은 없습니까?
인천시 인천상륙작전 기념주간, 그것이 알고 싶다. 그럴 줄 알고 인천시는 원하는 것만 골라서 즐길 수 있는 테마별 다섯 가지 코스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기념식과 시가행진에 참여하는 메인 코스, 역사 강연과 해군 군함 체험을 하는 가족 코스, 밀리터리 덕후들을 위한 밀덕 코스, 그리고 호국 선열을 추모하는 호국 보훈 코스, 주말에 즐길 수 있는 휴일 코스까지 우리는 많은 관심을 가지고 참여부터 한다는 것입니다.
아우, 숨이 아, 예, 아이, 뭐, 아무튼 저 테마별 코스를 이용하면 아주 알차게 행사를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 많은 시민분들이 참고하셔서 보고 즐기고 느끼는 어, 평화 안보 문화 축제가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김상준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인천의 꿈이 대한민국의 미래를 만듭니다. 행복도시 인천 소식 정각로그인. 다음 시간 알차고 행복한 소식들로 돌아오겠습니다.